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회비도 싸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렸고요. 또 이렇게 저점 그리고 또 위에 어, 여기 어, 이렇게 박스권으로 좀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어, 빠졌다 올랐다 또 빠졌다가 올랐다가 이런 방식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 어, 여기 바로 그냥 뭐 올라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면 좋은데 머리 위에 그죠? 이십일선 이렇게 저항대가 바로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뚫고 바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런 경우는 좀 드물기 때문에 어, 여기서 좀 조정을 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요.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죠. 뭐 다음 주 이제 뭐 월요일까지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어, 될 수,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요, 요렇게 내려온 다음에 바로 어, 또 이렇게 치고 한 번 올라갈 수도 있고요. 어, 그거는 이제 월요일 날 어, 봐서 이렇게 상태를 보자고요. 네, 에이프로젠 어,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급성 혈액암 치료제 에이피 십오 이중항체 개발, 네, 이런 뉴스가 떴는데 어, 지금 좀 상승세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어, 거래량도 증가를 했고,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때요? 밑으로 계속해서 떨어지는 종목이죠. 뭐 아무리 좋은 기술력이 있어도 그죠? 돈을 잘 벌어야지 회사가, 돈을 잘 못 벌면은 이렇게 계속해서 어, 밑으로 하방향으로 떨어질 수뿐이 없는 것이고, 어, 지금도 뭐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 거래량이 좀 솟구치면서 반짝 어, 올라간 것뿐이 안 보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방향으로 이렇게 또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을 해야겠죠. 올라간다고 한들, 그죠? 여기 최대 올라가면 한 뭐 육십일선까지 올라갈 수 있겠으나, 어, 요런 데서 다시 두드려 맞으면 다시 또 주가가 폭락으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하셔야겠다. 네, 주봉에서도 보면은 이제 오주선만 간단히 돌파했죠. 그래서 쭉 이탈하다가 오주선 돌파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뭐 십 주선까지 한 번 더 반등을 보여주던가 아니면은 그대로 이렇게 또 다시 음봉으로 이렇게 하락할 수도 있는 거고. 네, 월봉에서 보면 아주, 어, 안 좋아 보이죠.
지금 오월선 밖으로 아예 떨어져 나갔어요. 떨어져 나갔는데 지금 약간, 어, 이런 십자가 모양 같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런 모양에서 이제 더 빠지면은 이제 요렇게 되는 거죠. 음봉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살짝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있을 수도 있고. 네, 도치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네, 이디지씨 미 암정보 프로젝트의 액체 생검 진단기술 부각 뉴스로 인해서 밑에서 지금 뭐 거래량이 꽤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은 들어오고 있는데 너무 많이 하락한 게 흠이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계속해서 밑으로 하방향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뭐 전체적으로 좋은 종목들이 이렇게 뭐 나오는 그런 게 아니라 잘 안 올라가고 계속 떨어졌던 종목들이 어, 오늘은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왜 일시적인 반등으로밖에 안 보이고, 어, 지금 뭐 이렇게 요것만 보고 봤을 때는 모습이 좋죠. 요것만 딱 이렇게 봐, 보면은, 어, 모습이 괜찮고, 어, 또 상승세도, 어, 좀 더 나올 것 같고 이런 모습인데, 뭐 요렇게 또 육십일선 이런 저항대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죠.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그렇지만은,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뭐 그렇게, 어, 좋은 건 아니죠. 계속해서 하락을 한 상태에서, 어, 지금 어느 정도 일시적으로 반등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계속해서 뭐 저항대를 뚫으면서 올라간다는 보장은 없다라는 거죠. 네, 주봉에서 보면은 이제 서서히 이제 오 주선, 십 주선 이렇게 뚫으면서 서서히 올라가는 것 같아요. 또 뭐 여기를 한번 뚫었기 때문에 또 이십 주선까지 한번, 어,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월봉에서는 오월선 밑으로 지금 하락을 계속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어, 또 멈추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지금 뭐 그렇게 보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또 오월선 뚫고 올라가면 얘기가 틀려지겠죠. 하지만 지금 뭐 뚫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월선 이제 쭉 밑으로, 어, 내려가는 그냥 모습이다. 그래서 또 다음 달에 음봉으로 이렇게 되면 또 하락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네, 조광 아이엘아이, 네, 피팅 밸브 이런 테마고, 지금 이 원전 관련돼서 그죠, 폴란드 원자력 발전소 신축 사업 수주했다 이런 뉴스가 뜨면서 조광 아이엘아이도 지금 이렇게 상승을 보이는 걸로 보이고요.
어, 지금 밑부분에서 지금 반짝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거죠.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그죠? 밑에서 이제 뭐 원전 관련돼 가지고 뭐 수주했다 그런 말 나오니까 반짝 좀 상승을 하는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뭐 일시적으로 좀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올 수 있겠으나 큰 상승은 좀 힘들어 보일 수 있겠다. 일단 주봉에서도 그죠? 밑으로 지금 빠졌잖아요. 그죠? 백이십 선 밑으로 빠졌다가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고, 어, 뭐 여기서 또 저항대를 뚫어야 되는데 살짝 더 뚫고 올라갈 수도 있죠. 이 테마가 좀 지속이 된다면은, 어, 월봉상에서도 지금 많이 이탈했죠. 그래서 그죠? 많이 이평선을 다 이탈했기 때문에 어, 여기를 다시 안으로 뚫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쉬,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또 이, 이렇게 되면서 이십월선을 뚫고 이렇게 올라와 주면은 또 상승 가능하기도 한데, 네, 한신기계, 네, 폴란드 원자력 발전소 신축 사업 수주 의향서 체결했다. 어, 이런 뉴스로 인해서 지금, 어, 상승세를 보이고요. 오늘 어, 이런 원전 관련돼 가지고 종목들이 좀 많이 이렇게 상승을 좀 했습니다. 전부 다 조금 조금씩 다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것도 계속 좀 떨어지고 있었잖아요. 이 종목도 밑으로, 그죠? 계속 떨어지고 있다가 또 뭐 원전 관련 이런 뉴스가 또 터지니까 또 상승을 보이는 걸로 보이고, 그래서 이게 좀 뭐 지속되면 좋겠는데 만약에 이, 이런 원전 테마가 지속되지 못한다면은, 어, 또 일시적으로 그냥 상승했다가 저, 또 밑으로 빠질 수도 있으니까, 네, 주봉에서도 지금 이평선들을 이렇게 뚫고 올라가고 있죠. 또 육십 주선 돌파했고 십 주선이 또 위에 저항대로 있는 모습이고요. 네, 월봉에서는 지금 이십월선 지지를 받고 이제 좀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인데, 어, 여기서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또 한 반등 한번 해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어, 이제 또 십일월 달에 또 금리 인상이 한번 또 있죠. 예, 지금 뭐 계속해서 지금 상승을 하기보다는, 어, 이제는 조금 이제 좀, 어, 빠질 때가 좀 되지 않았나, 그죠? 뭐 원봉으로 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어, 아직까지는 뭐 이렇듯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말이 지금 나오고 있질 않기 때문에 또 좀 잠잠하게 좀 이렇게 좀 하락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러다가 또 금리 인상 얘기 나오고 그러면은 또 상승할 수도 있고요.
네, 주봉에서 봐도 지금, 음, 모습은 괜찮아요. 모습은 괜찮은데, 여기, 근데 지금 이게 계속해서 지금 지속적으로, 어, 상승할 수 있냐, 그런 거 좀 생각해 보시고요. 어, 월봉에서 보면 어때요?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죠. 거의 뭐 지금 당장 뭐 금리 인상 또 하겠다 뭐 이런 말은 아닌데, 그죠? 그런 말은 아니지만은 또 자이언트 스텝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그 이제 그렇게 안 한다면은 또 이런 종목들이 또 상승하다 말고 또 하락으로 변할 수도 있죠. 네, 지투파워, 네, 한수원 폴란드 원전 사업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고, 오늘, 어, 원전으로 이렇게 또 상승하는 종목들이 꽤 많이 보이네요. 그죠? 어, 지금 뭐 이, 이런 원전 테마가 이 뭐 계속해서 지금 장기적으로 이렇게 이슈가 돼가지고 이제 좀 올라가면은 이제 좀 주식이 상승을 하겠죠, 아무래도. 근데 이 또 단발성, 만약에 단발성 뉴스로 그냥 돼버리면은 또 올라가다가 그냥 또 이렇게 하락으로 이렇게 돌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어, 강한, 이렇게 강한 상승으로 계속해서 좀 치고 올라가는 게 필요한데요. 이 원전 뉴스는 이제 한 번 올라, 올라갔다 그러면은 또 쭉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번 쭉 상승했다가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빠져버려, 그냥. 그러니까 맥이 탁 풀리죠, 이게. 그러고 나서 또, 또 원전 수주했다고 또 이렇게 어, 상승을 이렇게 보이고는 있는데. 네, 근데 뭐, 뭐 원전 같은 거는 계속해서 지금, 음, 말은 나오고 있죠. 계속해서 지금 친환경 에너지로 끌고 가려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또 가장 좋아하는 게 원자력 발전 아닙니까? 근데 좀, 음, 수주가 좀 팡팡 터져야 되는데 <laughs> 좀 더딘 감이 있어요. 그래요. 이것도 뭐 많이 내려왔죠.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 정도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빠졌으니까, 그죠? 또 원전 좋다 좋다 그랬는데, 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또 빠진 거죠. 빠졌다가 여기서 이제 다시 또, 어, 반등을 주는지 좀 그런 걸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월봉에서도, 어, 지금 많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졌죠. 아직 이제 오월선을 좀 돌파를 해줘야지 어, 좀 상승세를 이어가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어, 오월선을 좀 입에 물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 줘야지 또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두산 에너빌리티.
네, 요것도 뭐 계속해서 지금 빠졌잖아요. 그죠? 요것도 오히려 원전 관련 종목인데 이 밑으로 계속 빠졌어요. 밑으로 계속 빠져가지고 어, 이제 좀 반등을 보이고 있죠. 어, 과연 이제 이 원전 관련해서 이런 종목들이 이제 상승을 하다가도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이렇게 뭐 좀 상승하는 듯 하더니, 그죠? 엄청나게 빠졌어요. 여기서도. 그래가지고 어, 지금 이 원전 뉴스로 인해서 좀 지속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냐라는 거죠. 또 반짝 상승하고 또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네, 일단 요건 좀, 어, 천천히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주봉에서도 아직 뭐 우주선 돌파 못했죠? 돌파 못했고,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또 여기 우주선 돌파를 해야겠죠. 요런데 돌파를 하면서 올라가야지. 그죠? 여기 또 요런데 만 칠천 원까지도 또 상승이 가능하죠. 어, 월봉상 보면 지금 많이 하락했습니다. 많이 하락했고, 여기서 이제 반등을 좀 보여줄 수 있냐, 그런, 그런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반등을 보여주지 못한다면은 다시 또, 어, 이런, 이런 식으로 다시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 쭉 양봉으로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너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오랜만에 수주가 터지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건데, 네, 네온테크, 네, 가평서 드론 배달 서비스 본격 상용화한다는 뉴스로 지금 이렇게 또 시가가 높게 상승을 해서 올라갔다가 음봉으로 좀 빠졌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음봉으로 빠졌긴 한데, 그죠? 여기도 계속해서 지금 어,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요것도 보면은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그죠? 많이 빠졌고, 아니 뭐 드론 관련돼서는 이제, 그죠? 우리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또 본격적으로 상용화 한다 그러니까 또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보면 좋지 않을까. 뭐 당장은 뭐 이렇게 막 큰 시세가 나오진 않겠지만은, 그죠? 뭐 천천히 이제 좀 매물 소화를 하는 걸로 보이긴 하는데, 이제 뭐 크게 그렇게 강력한 힘이 느껴지는 건 아니고요.
일단 주봉에서도 지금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옆으로 가고 상승으로 다시 이렇게 돌리는 모습인데, 또 저항대가 있죠. 백이십 주선, 육십 주선 이런 저항대들을 어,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거 보시고요. 네, 월봉에서도 지금 뭐 완전히 이평선을 벗어났어요. 그죠? 이십월선을 아예 이탈했잖아. 아예 이탈한 상태에서 이제 다시 어, 끌어올릴 수 있냐, 또 이런 저항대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성파워텍, 네, 한수원 폴란드, 어, 요, 요 또 의향서 요 체결했다 이런 뉴스로 인해서 지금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원전 관련돼서 오늘 어, 좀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좀 오랜만에 이렇게 또 수주가 터지면서 또 상승세를 타는데, 여기 어, 일시적인 것이 아닌 계속해서 이제 좀 원전 테마로 끌고 갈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보셔야 돼요. 만약에 이제 뭐 그냥 이런 식으로 반짝 상승했다가 그, 그냥 확 빠져버린다 그러면 별 힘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네, 그 오늘 보면 뭐 그렇게 뭐 종목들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좀 강한 힘이 느껴지진 않는다. 그죠? 네, 주봉에서도 지금 보면 백이십 주선까지 내려왔죠. 내려왔다가 이제 좀 살짝 양봉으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고, 어, 월봉에서는 아예 이평선을 다 이탈했어요. 이평선을 다 이탈했는데, 요 보면 여기서 치고 올라갈 때 요 시가, 요 시가를 아직 뭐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탈한 건 아니잖아. 여기를 이탈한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반등을 좀 어, 노려볼 만하죠. 여기서. 네, 이스타코. 어, 뭐 이스타코 같은 경우에는 뭐 별다른 수가 있어서 이렇게, 어, 상승하는 걸로 보이진 않는데, 일단 뭐 임대사업 관련해 가지고 그죠? 뭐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겠죠. 여기서 보면은 지금 좀 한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근데 너무 하락을 많이 했죠. 이렇게 보면 하락이 너무 심해요. 하락이 너무 심하고, 그래서 좀 반등이 좀 나오고는 있는데, 네, 이건 뭐 너무 많이 하락해서 좀 일시적으로 상승을 시키는 걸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주봉에서도 그죠? 쭉 하락만 했잖아요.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하면서 빠지잖아, 계속. 근데 여기서 거래량이 좀 들어왔대. 이게 너무 많이 빠지니까 또 반등을 보여주는 걸 수도 있거든요.
네, 월봉에서도 보면 어때요? 여기서 쭉 세력들이 끌어올렸다가 이제 여기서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빠지죠. 계속 빠지다가 어때요? 가끔씩 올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양봉이 나와. 가끔씩. 그죠? 여기서도 양봉이 나오고. 여기서도 지금 양봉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올렸다가 어, 또 나몰라라 하고 빠져버리는 어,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 네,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여기만 이렇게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또 이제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좀 크게 밑으로 떨어지지만 않으면은 다시 한번 좀 반등을 노려볼 만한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올라갔다가 여기 또 올라갔다 빠지고, 그래서 여기서 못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그죠? 오만 칠천 원짜리 올라가면 부딪히고 여기서도 어, 부딪히고 그래서 또 떨어지고, 그런데 저점을 올린다. 그죠? 저점을 이렇게 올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세를 타면서 어, 올라갈 수 있겠죠. 네, 공구우먼. 공구우먼 이제 빅 사이즈 옷을 만드는 곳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뭐 별다른 건 없어 보입니다. 계속해서 밑으로 하락하다가 어, 거래량만 좀 크게 나오면서 상승을 좀 했는데, 네, 요거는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지금 뭐 일시적인 상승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주봉에서도 계속 하락하다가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고, 또 월봉에서도 쭉 하락하다가 양봉이 나오는 상태인데, 뭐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하락하다가 양,